안녕하십니까. 리얼방송 리얼TV 원테이크로 쭉 진행하는 중고차 국민채널 국민모터스 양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기아 자동차에서 나온 올뉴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차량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연식은 2015년 5월 달에 최초 등록을 한 차량이고 2016년 형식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앞 휠 타이어, 운전석 뒤 휠 타이어 지금 보셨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지금 그 라이트 점등 상태 이상 없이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번호판 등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수석 뒤쪽 그 바퀴랑 휠 타이어 상태 확인을 해 보셨을 때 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앞쪽 휠 타이어 상태 한번 보고 계시고요. 전체적인 휠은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인기가 가장 많은 흰색 차량이고요. 주행 거리는 약 12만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실내, 그 운전석 안쪽에서 바라본 실내 영상이고요. 그 다음에 가죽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보셨을 때 시트에 벗겨져 있는 그 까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거는 지금 그 복원을 신청을 해놨는데 아직 그 복원 사장님이 안 오신 관계로 저렇게 영상을 찍어 놨습니다. 복원은 신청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액튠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까 서두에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희 그 국민모터스는 그 원테이크로 쭉 진행하는 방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숨김없이 뭐 이렇게 뭐 숨김없이 뭐 가릴 거 가리고 편집하거나 이런 기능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있는 그대로를 설명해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저희 그 유튜브에서 그 보시는 모든 영상에는 다 그 솔직 담백한 영상들만 담겨 있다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희 그 국민모터스에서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전체 그 추가 옵션이, 선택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완벽한 풀옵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348만원, 350만원어치의 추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유보 2.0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8인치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액튠 사운드 시스템 스피커, 8스피커가 외장 앰프랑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하이테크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하이테크 옵션에는 supervision cluster 7인치 계기판이죠. 그 다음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high beam assist, 전방 추돌 경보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선루프는 듀얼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좌석에도 선루프가 있고요. 뒷좌석에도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snow white pearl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9인승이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에어컨을 따로 온도 조절이나 이런 거를 따로 관리하실 수가 있고요. 영상에서 누르시는 거는 지금 누른 버튼은 그 슬라이딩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요런 차량, 그 승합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거의 없는 차량이 없습니다. 기본 깡통 옵션 빼고는 거의 대부분의 고급 사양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트렁크를 열고 뒤쪽에서 바라본 실내 영상입니다. 트렁크는 파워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파워 전동 트렁크가 굉장히 유용한 옵션이기는 하지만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그닥 많이 필요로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짐 같은 걸 옮겨 싣거나 이럴 때 급하게 빨리빨리 실어야 되는 상황에서는 약간 다소 또 답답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손으로 해서 올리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이제 여성 운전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좌측 우측 저렇게 슬라이딩 도어 스위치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앞에 운전석 쪽에서도 양쪽 모두 열고 닫으실 수가 있는 장치, 스위치가 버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실내 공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유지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그 문짝 안쪽을 보셨을 때 안쪽에도 관리 유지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유지가 되어 있어요.
네, 사이드 리피터 깜빡이 작동 잘 되고요. 안개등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는 제가 영상에는 담아내질 못하고 있는데 엔진 소리, 소음 상태 굉장히 좋고요. 성능 점검을 받았을 때 자동차 세부 사항을 보셨을 때도 미세 누유나 작동, 불량, 오일 누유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차량 상태 굉장히 완벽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 그 국민모터스 구독자 시청자분들에 한해서 1,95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 많은 연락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